안녕하세요. 삼수언니의 학원 마케팅입니다. 자, 오늘은 월매출 정체기를 뚫는 치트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이 방법으로 저희가 월 매출 칠천오백만 원에서 월 매출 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늘린 바로 특급 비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실제로 이 학원은 저희가 대행을 진행하면서 육 개월 정도 꾸준하게 이 방법을 진행했을 때 정체기를 뚫을 수 있으셨고요. 이후에 저희랑 지금 일 년 반째 쭉쭉 성장하며 같이 하고 있는 분당에 있는 수학학원입니다. 자, 그럼 이 학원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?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수업만 잘하면 동네에서 잘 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. 당연히 이 원장님도 그렇게 하셨어요. 그리고 이 원장님은 정말 그 본질에 충실하셨습니다. 이 정도로 충실하신 원장님도 그렇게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. <laughs> 십오 년치 이 동네 내신을 하나하나 분석하고 어떻게 푸는지 연구를 하셨고, 또 새로운 문제가 나오면 거기에 맞는 완벽한 풀이를 위해서 학원에 있는 모든 선생님이 연구하고 토론하시고 자체 교재까지 만들어 내셨어요. 당연히 수업의 퀄리티는 엄청났고요. 실제로 한 해에 의대를 다섯 명에서 열 명 가까이 보내는 진짜 엄청난 학원입니다. 그런데 매출은 이 년 정도 그대로 정체하셨다고 하셨어요. 이유가 무엇일까요? 그냥 블로그 하면 되나? 맘카페 하면 되나? 그래서 이거저거 다 시도해 보셨다고 하셨거든요. 그랬는데도 매출이 정체되었단 말이죠. 이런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규칙, 메커니즘만 정확하게 이해를 해도 학원의 매출이 완벽하게 바뀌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바로 이전에 한번 얘기 드렸었던 적이 있는 육하 원칙 법칙입니다. Where? 학생의 목표가 어디인가? Why? 학생은 그 목표를 왜 원하는가? What? 우리는 학생들에게 어떤 교육을 제공하는가? How? 어떻게 학생들은 목표를 이루는가? When? 학생들이 우리를 언제 찾는가? 입니다. 이 육하 원칙을 정말 삼십 초 안에 한 문장으로 딱딱딱 대답을 할 수 있고, 이게 하나의 스토리로 연결된다면 정말 준비는 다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 이 육하 원칙의 틀을 갖고 스토리를 정리해 나가는 작업부터 진행을 했었는데요. 이 내용을 정리해서 블로그에 꾸준히 육 개월간 올리고 나서 백 명 정도 늘었다고 하셨습니다. 그러면 이 학원의 예시를 저희가 알려드릴게요. 바로 정답지, 치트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where. 학생들의 목표를 어디로 설정을 할 것인가. 이 학원은 학생의 목표를 의대, 치대, 한의대로 명확하게 설정했어요. 일반 고등학교에서 내신과 수능 성적을 최상위권으로 만들어낸다는 전략이었죠. 이 학원이 실제로 의대를 보는 사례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가능한 세팅이었어요.
Why? 학생들은 수학학원은 많은데 최상위권 전문으로만 해주는 곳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를 정확하게 의대로 탁 집어주는 그런 곳을 원했습니다. What? 이 수학학원은 최상위권이 되기 위한 명확한 커리큘럼을 의대반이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. How? 이 반에서 뿐만이 아니라 학원 전체 커리큘럼이 의대, 치대까지 가기 위한 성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줬습니다. 몇 학년까지 어떤 과목을 몇 번이나 어떻게 연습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되게 명확하게 가이드가 있으셨어요. 그리고 이거를 실제로 교육으로 이행을 했습니다. When? 그러면 학생들은 우리 학원을 언제 찾을까요? 학생들이 내신에 좌절해서 의대를 포기하고 싶거나 또 성적이 상승해서 오히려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거나 방학이 되어서 혹은 신학기가 돼서 내가 의지를 정말 다시 다잡을 때, 이런 때를 노려서 설명회도 적극적으로 하셨고 또 실제로 인스타그램이나 맘카페에 더 많은 컨텐츠를 올리셨어요. 어때요? 가이드 되게 명확하죠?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도 우리 아이의 목표를 언제 어디로 어떻게 올려줄 수 있는지 그냥 아슴아슴 하는 게 아니라 감각적으로 논리적으로 와닿게 되는 거예요. 제가 원장님들이랑 상담할 때마다 교육 마케팅이 가장 어려운 이유는 눈에 안 보이는 걸 팔기 때문에 어려운 거다라고 말씀을 늘 드리거든요. 바로 이 작업이 눈에 안 보이는 걸 보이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때요, 원장님? 이제 좀 더 감이 오시나요? 그러면 이 질문에 어떻게, 얼마나 대답을 할 수 있으신가요? 이걸 정말 각 잡고 딱 한 시간만 집중 있게 고민을 해도 우리 학원의 매출 정체기를 벗어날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설령 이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영상을 보기만 해도 나는 잘 모르겠다, 우리 학원 도대체 뭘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아래 하단에 설문지 링크 만들어 드릴게요. 거기에 작성해보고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저희랑 상담 신청 주실 수 있도록 아래 자동 링크 연결해 둘 테니까요. 저랑 같이 일 대일로 확인해 보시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삼수언니의 학원 마케팅이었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. 안녕!